여보세요?
아, 예, 윤- 이병철 씨 맞으세요?
예,
아, 여기 할리스 커피입니다 하고 있네.
예,
아, 지금 저번에 면접 보셨다가 떨어지셨죠?
예, 아, 아, 할리스 커피요?
네, 할리스 커피. 금천구.
어, 면접 안 봤었는데.
아, 알바 지원하지 않으셨어요? 면접 보기 전에 떨어지지 않으셨나요?
아, 그, 지원, 지원했었는데, 이게,
예, 서류에서. 예, 예. 저희가 그때 막 사람이 차가지고 지금 다른 알바가 그만둔데 혹시 뭐 일 가능하세요?
예. 아, 그 타임, 시간대랑 그, 그게 어떻게 되는지 제가 기억이 안 나.
원하시는 지원하셨던 시간대가 어떻게 되세요?
제가 주말이었던 것 같은데 정확하게 기억이 잘,
주말 알바, 아니, 주말, 지금 주말 평일 다 자리가 있습니다.
아, 주말에 자리가 없어요?
아, 주말 평일 다 자리 있어요. 오전, 오후 다 있고요.
아, 주, 예.
혹시 뭐 원하시는 시간대 있으세요?
아, 시간대 어, 어디 있는지 제가 잘 모르, 모르겠어가지고요, 지금.
어, 지금 평일 오후하고요.
예.
주말 오전, 오후 다 있습니다. 오전, 오후, 야간까지 다 있어요.
주말에 그냥 오전이 괜찮을 것 같아요.
주말 오전이요?
예, 그게, 예.
어, 혹시 지금 저희가 간단한 신상 하나 물어볼 건데 괜찮으세요?
어떤 거요?
키가 어떻게 되세요?
아, 키 백칠십칠이요.
칠십칠이요? 아, 좀 작으시네요.
예.
어, 몸무게는 혹시 얼마큼 나가나요?
몸무게 육십팔이요.
아, 키 백칠십칠에 몸무게 육십팔.
예.
음, 좀 많이 왜소하시네요. 잠시만요. 일단 저희 사장님 바꿔드릴게요. 사장님, 사장님 이거 받아보세요.
아, 여보세요?
예.
아, 혹시 힘 잘 써요?
아, 키요. 아, 그게 어떻게, 어떤 정도의 무게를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제가 딱 잘 쓴다고 답변 드리기가 좀 그런 것 같아서.
어, 아, 제가, 제가 만족하면 되거든요?
예?
제가 만족하면 되거든요?
예.
힘 잘 쓰세요?
그렇게 막, 아, 엄청 막, 그- 그러지 않은데, 그래도 일반 사람만큼은 하는 것 같은데.
크기가 어떻게 되세요?
어떤 크기요?
키요.
아, 키가 백칠십칠이요.
아, 백십칠, 음, 크네. 딱 좋다.
예.
아, 일단 저희 실장 바꿔줄 테니까 둘이 대화하세요.
예.
아, 여보세요?
예.
아, 예, 예. 아, 지금 자- 사장님이 좀 장난기가 많으셔가지고. 아, 가족 같은 환경에서 일할 수 있는 분들 모집한다고 했잖아요, 저희가.
예.
네. 뭐 혹시 언제부터 일 나올 수 있으세요?
일은 그냥 빠른 시간 내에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냥 바로 가능해요.
음, 아, 저희가 가족 같은 분위기로 열심히 잘해줄 테니까, 아, 내일부터라도 일 나올 수 있다는 거 아니세요?
예. 예, 내일부터라도 가능해요.
어, 그러면 잠시만요. 지금, 지금 원래 하고 일하고 있던 애가, 어, 한 이백 년 뒤에 이- 일을 그만두기로 했거든요.
예.
저희가 가족 같은 분위기라.